아, 이거 너무 약간 괜찮나?
좀 나댄 느낌도 좀 나긴 하고.
이렇게 살면서 겪어보지 못하는 다양한 진상을 자주.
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금천구청 유튜브 금천의 자식들 일명 금자씨의 MC, 오늘 박서준 머리를 하고 온 이광수 닮은 꼴 신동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어쨌든 말이죠. 2020년도가 참 어느 해보다도 참 다사다난했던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놈의 그 질병 때문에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올해만큼 공공기관이 바빴던 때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연말을 맞이해서 금천구 공무원분들 모시고 토크 인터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모셔본 분들이요, 5년 이하의 신입인들 신입 아닌 신입 같은 그런 분들을 모셔봤는데요. 이분들한테서만 들을 수 있는 공무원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오늘 어떤 분들이 나오셨는지 간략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을자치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5년차 행정직 공무원 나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무과에서 부동산 취득세, 재산세를 담당하고 있는 5년차 세무직 공무원 택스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금천구 시흥사동 주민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4년차 행정직 공무원 도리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어쨌든 처음에 제작진분들이 공무원분들을 이제 섭외하고 출연자 모집 지원글을 좀 썼다고 하는데, 유일하게 글 올린 지 하루 만에 야, 나 이거 나가야 된다. 그래서 바로 연락을 <laughs> 주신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 그럼 어떤 분이시죠, 택스정님?
아, 예. 아, 저도 놀랐어요. 아무도 <laughs> 지원을, 저 혼자만 지원했다고 하길래 쉽게 할 수 없는 경험이니까 한번 해보고 싶어서 했는데 좀 민망하네요.
네.
<laughs>
그거죠? 관종.
아, 좀 나댄 느낌도 좀 나긴 하고. <laughs>
아, 택스정!
아, 세금이 왜 이래.
좋습니다. 끼가 굉장히 많으세요. 사실 그 공무원에 대한 관심이 이거는 예전부터 지금까지 항상 높았죠. 그래서 이제 현직에 계신 분들과 나눠보고 싶은 이야기가 정말 많은데, 공무원 생활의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눠서 각각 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시험 준비하는 과정이 다들 어떠셨는가? 아니면 뭐 합격할 때 나만의 약간 좀 합격 노하우, 비법 그런 얘기 있으면 좀 한마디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나나님부터.
노하우.
바른대로 말해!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laughs> 사실 저는 대학교 1, 2학년 때는 정말 열심히 놀았던 것 같아요.
아, 그쵸. 그 국룰이야, 이거 국룰.
아, 이거 너무 약간 괜찮나?
아, 괜찮아요. 어차피 이거 중간 알아서 이게 뭐 편집 들어가고 할 거니까. 예. 대학교 1학년 때 학점 기억나십니까?
그냥 뭐 학고만 약간 면한 뭐 <laughs> 대학교 때 술을 좀 좋아했어요.
네.
주 7일 술 먹고.
초면에 실례지만 굉장히, 굉장히 망난이셨네요. 주 7일 정도면.
네, 근데 이제 3학년 때 정신을 차려보니까 스펙도 없고 경험도 없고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된 게 이제 공무원이었고 제가 또 이제 암기는 조금 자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의지를 가지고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공부를 한 2년 좀 넘게 준비를 했는데 약간 포기를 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시험 과목 자체가 공무원 합격 외에는 다른 데 별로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가 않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뭔가 빠르게 공부하고 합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 주변에 이제 공부하는 사람들을 봐도 약간 한두 문제 차이로 당락이 결정된 경우가 많아요.
네. 아, 너무 아깝겠다. 그렇게 떨어지면.
예, 그렇게 떨어지신 분들이 좌절하지 마시고 꼭 진짜 더 노력하시면은 다들 합격하시는 것 같아서 이 말씀을 좀 꼭 드리고 싶었어요.
네. 해라.
네네.
약간 좀 그 있는 사람은 허세가 아닌가. 지금 뭐 됐으니까, 지금 뭐 5년차 일을 하고 있으니까 뭐 편하게 말씀하시는 게 아닐까 싶은데.
저는 가장 하기 싫은 공부를 오전에 하는 게 엄청 도움이 됐어요.
네. 아, 하기 싫은 거 먼저 끝내기.
네, 영어가 저한테는 좀 어려운 과목이었는데 오전에 하기 싫은 거를 해두면은 점심 먹고 나서 좀 부담감이 줄어서 그런지 공부하고 싶은 의욕이 이렇게 뿜뿜 샘솟더라고요. 저는 주로 도서관에서 공부해서 한 14시간 정도씩 하고 임용까지 한 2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14시간이요?
네.
도서관에서? 사람이십니까? <laughs> 좋습니다. 근데 그 정도로 공부를 참 열심히 하셨으면 방금 하신 말씀 영어로 한번 좀 부탁을 드릴게요.
<laughs> 그렇게 향상되지 못했어요.
A long time ago. <laughs> 공부하시면서 뭐 졸리거나 막 그런 게 또 있지 않았나요?
저는 그 카누를 씹어 먹으면서 네, 병원에 <laughs> 물에 타 먹으면은 좀 배가 부르고 화장실도 자주 가게 되니까 그냥 하루에 10봉지씩 그러니까 생커피를 씹어 먹으면서 그냥 도움이 되기는 하는데 추천은 <laughs> 안 해드리고 싶고요.
카누요? 그 공유 카누? 보기와는 다르게 독하시네. <laughs> 네, 도리님 말씀 잘 들었고, 자, 그럼 이제 올해죠. 올해 한 해만 딱 놓고 보자면 어땠다? 5글자로 한번 표현을 해주시자면.
아, 5글자.
네, 그럼 먼저 이제 텍스 정의부터 지금 먼저 확 생각을 각 잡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 근데 5글자 안 나오는데요. 일이 너무 많.
일 너무 많아요.
일 너무 많아요. 네, 좋네요.
아, 그렇죠.
일단은 저도 주민센터에 뭐 긴급재난지원금 심사를 하러 파견 나가기도 하고, 보건소에 숙직을 쓰면서 이제 뭐 야간에 전화 또 받아서 상담도 해드리고, 영업소 어쩔 수 없이 본의 아니게 단속도 나가고 이런 업무들을 했어요. 올 한 해 그래서 어쨌든 코로나가 내년에는 좀 잠잠해져서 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도리님은 또 이제 어떠셨어요?
저는 구청에서 코로나19 극복 희망 일자리 창출로 근로자를 좀 많이 뽑아서 동주민센터에 배치를 해주셨어요.
그런 게 또 있었어요.
네, 뭐 방역이나 동주민센터에 방문하시는 분들 발열 체크나 출입자 명부 작성 같은 그런 업무를 추가적으로 지시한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그래도 코로나19 때문에 좀 본의 아니게 일자리가 또 창출이 되는, 저는 사실 이제 저는 잘 모르니까 아, 공무원 꿀 빨겠구나. 일도 어차피 이제 정해졌던 거 이제 다 이제 캔슬되고 그랬으니까 쉬겠구나. 약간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또 이런 또 고충이 있었네요. 그 민원과 관련된 업무들이 뭐 이렇게 뭐 추가가 됐다라고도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공무원분들의 고충을 저희가 직접 한번 체험해보고 알아보고자 상황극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냥 민원인은 아니고 진상 민원인 역할을 한번 해볼 건데요. 또로로로롱 또로로롱.
네, 안녕하세요. 마을자치과 김나나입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그만 왜 이렇게 전화를 늦게 받는겨?
아, 네, 죄송합니다.
아니, 그 프로그램 그 이번에 그 진행한다고 했던 게 그 이번에도 안 한다고 하는데 그거 왜 또 취소가 됐습니까, 그거?
네. 아, 네, 선생님. 저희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니, 나라에서 하는 게 이게 갑자기 얘기도 없이 취소가 돼버리면 어떡하자는겨, 이거? 여보세요? 전화 끊겼나, 이거?
네, 아, 네, 선생님 죄송합니다. 지금은 일단 아무튼 이제 프로그램은 진행은 좀 어려운 상태여서 추후에 혹시 프로그램이 가능해지면 말씀드릴게요.
예. 내 전화번호는 아는겨?
그때 네, 여기 뜨고요. <laughs>
한번 불러보이소. 어? 머리네! 이거 머리네, 이거!
아유, 못하겠는데요. <laughs>
자, 이렇게나 공무원분들이 힘듭니다, 여러분들. 또로로롱.
예, 안녕하십니까. 시흥사동 주민센터 도리입니다.
체력 단련을 하려고 그 헬스장을 내가 그 예전에 끊었어요. 그럼 내가 집에서 그 홈트인가 뭔가 그걸 해야 되는데 안에 있는 그 기구 좀 빌려줘 있어.
기구는 다 소독을 해준 상태라서
내가 다 깨끗이 쓰고 매매 소독해가지고 다시 돌려드릴 테니까는 좀 빌려줘 있어.
대여료가 있는데, 네,
대여료? 그 나라에서 쓰는 거를 지금 그 세금 내는 국민한테 대여료를 받고 대여를 해줘요?
지금은 이용할 수 없는 상태인데, 약간 제가
어차피 이용 못하는 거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laughs> 못하겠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진상이었죠.
<laughs>
많이 해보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연기. 지금 연기가 약간 좀 있어야 것 같은데. 공무원분들도 이제 누군가의 소중한 자식분들이니까 친절하게 전화를 좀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벌써 마지막 질문으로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미래 공무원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다른 거 필요 없고 이런 자세는 꼭 필요하다.
저는 이제 합격하고 뭐 공무원이나 사회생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체력인 것 같아요. 예, 예.
아하.
어떻게 보면 인생이라는 게 이게 마라톤 같은 느낌이라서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뭐 지치고 쓰러지지 않으려면 체력이 분명히 필요한 거고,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평소에 좀 운동이라도 조금씩 하는 걸 굉장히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래요. 약간 좀 근데 택시정님이 지금 하시는 말씀이랑 아까 도리님이 말씀하신 거랑 약간 조금 안 맞아요. 14시간 동안 커피 씹으면서 앉아서 공부만 하셨는데 체력 관리도 꼭 해야 된다. 약간 이런 게.
합격한 후에, 아니 뭐 근데 공부할 때도 굉장히
아, 합격하고 나서?
맞아요. 공부할
중요하긴 한데,
공부할 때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자, 그럼 이제 도리님은 어떤
저는 인내할 수 있는 자세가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4년 동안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힘들었던 때를 돌이켜보면은 저 자신한테 인내심이 모자랐었더라고요. 이렇게 살면서 겪어보지 못하는 다양한 진상을 자주 <laughs> 자주 보게 되는데 좀 인내심을 가지고 화를 잘 다스리면은 좀 얕고 긴 공무원 생활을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존버가 답이다.
아,
존버를 하셔라. 자, 이렇게 오늘 저희 또 금천의 자식들을 통해서 좀 짧은 시간 동안 함께 우리 공무원분들의 생활의 이모저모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봤습니다. 자, 또 제가 또 축하해야 될 일이 또 하나 있어요.
뭐죠?
궁금하신가요?
네.
뭔가요?
진짜 이거는 와, 대박. 진짜 금천구청 유튜브가 지금 우리 영상 업로드되는 올해 구독자 1200명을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와! 이게 공공기관이라는 게 말입니다. 이 1000명도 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진짜 힘든데 이걸 또 금천구청이 해냅니다. 예. 그래서 이제 2021년에는 조금 더 이제 구독자 수가 오르고 항상 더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또 이제 기대를 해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금천구청
알람 설정.
금천구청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